종을 적분해 남녀 종으로 팔려 너희를 살 자가 없으리라. 아멘. 28장까지 읽었습니다. 신명기 27장부터는 모세의 세 번째 설교입니다. 마지막 설교가 27장부터 나오는데요. 세 편의 설교 중에서 마지막 부분입니다. 27장 한번 보겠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모든 말씀을 그대로 다 지키라는 거예요. 가감 없이 내 마음에 드는 것만 지키지 말고 모두 다 지키라는 거예요. 8절 보겠습니다. 너는 이 율법의 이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모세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청종하여 들으라. 하나님의 말씀 듣고 행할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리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것이 더 구체적으로 이제 나온 것이 28장입니다. 28장은 신명기에서 대표적인 축복의 장과 저주의 장이 분명하게 나누어진 그러한 성경인데요. 1절부터 14절까지는 순종하면 축복이요, 15절부터 마지막 68절까지 4배에 달하는 그곳에는 불순종하면 저주가 임하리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신명기 28장 1절로 15절까지는 많이, 14절까지는 아주 많이 들어본 말씀입니다. 신명기 28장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듣는 게 우선입니다. 듣는 거. 요한계시록 1장 3절에도 이 계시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요, 읽고 듣고 쓰고 암송하고 묵상하고 그러도록 주셨어요. 예? 읽고 듣고 쓰고 암송하고 묵상하고 다섯 가지를 항상 해야 돼요. 이 말씀과 기도는 수레의 두 바퀴와 같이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이거든요. 말씀 묵상하며 기도하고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이 늘 이러한 말씀이 있어야 되는데, 묵상은 소가 되새김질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읽고 듣고 쓰고 암송한 것이 내 속에 들어가 있어야 그것을 끄집어내서 묵상할 수 있어요. 소라고 하는 놈은 우리가 뇌십니다. 그래서 계속 첫째 위에다가 저장해 놨다가 한가할 때 꺼내서 되새김질을 합니다. 이 되새김질 한다는 게 묵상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꾸 들어야 되고요, 읽어야 되고요, 또 때로는 써보기도 하고 암송도 해야 됩니다. 자꾸 입력을 시켜야 돼요. 컴퓨터가 좋은 것이로되 입력되지 않은 것은 절대로 출력이 안 됩니다. 입력이 돼야 출력이 돼요. 우리 속에, 우리의 뇌 속에, 가슴 속에 이게 입력이 되어야만 묵상할 수 있고 끄집어내서 되새김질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입력을 시켜야 됩니다. 자꾸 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듣는 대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듣고 그 다음에 행해야 돼요. 순종해야 된단 말이죠. 그전에는 백문이 불여 일견이다 그랬어요. 100번 보는 거, 100번 듣는 것보다 한번 보는 게 낫다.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백견이 불여 일행이다. 성경 말씀에 의하면 100번 보는 것보다 한번 행동으로 옮겨보는 게 낫다. 운전면허 따가지고 장롱 속에 수첩 속에 넣어놓으면 뭐해요? 나가지고 가져가서 한번 해봐야지. 실천에 옮겨봐야지. 이게 순종하는 겁니다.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가지고 적용하는 게 적용. 살아가는 거죠. 말씀대로 따라 사는 훈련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거다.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거다. 그럼 미국이라는 나라가 초강대국인데요.
이 미국이 기독교 국가는 아닙니다. 그러나 영국의 청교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건너가가지고 그 미국의 기초 저변의 기독교라고 하는 그러한 것이 기초를 이루고 저변 확산이 되어 있어서 모든 그 삶이 기독교의 터전 위에서 시작이 됩니다. 모든 그 말씀, 대통령이 취임할 때도 성경에 손을 얹고 선서를 하잖아요. 목사님이 가셔서 그 대통령 취임식에서 축도를 합니다. 그럼 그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1센트짜리 동전부터 그 다음에 200달러, 500달러짜리도 있나요? 200달러가 최고인가요? 네. 200달러짜리까지의 거기에 보면은 God in God we trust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배하는 그러한 삶이 거기에 들어있단 말이죠. 역대 대통령들 중에서 거의 다 크리스찬이고요. 단 두 사람만 천주교인인 것도 아시죠. 그러니까 미국이 그러한 정신으로 지금 살아가고 세계 초강대국으로 군림하고 있는데, 요즘 이슬람 세력이 하도 그냥 강하게 들어가서 그러지만, 아무튼 하나님의 말씀이 침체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면 점점 무너져 갑니다. 말씀대로 행하는 삶이 있어야 하나님이 세워주시고요, 강하게 하십니다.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민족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부르짖고 매달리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전후 일제강점기 36년을 지나고 또 전쟁을 치른 나라 중에서 세계 유일하게 빠른 시간 안에 회복이 되고 세계 경제 10대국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따라 사는 민족들에게 이러한 은혜를 주시리라 이미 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네게 임하고 네게 임한다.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
이 복을 다 어떻게 간직하지요? 맨 복이잖아요. 들어와도 나가도 모든 것이 다 복입니다. 우리의 삶에, 산업 현장에, 생활 현장에 모든 것이 복으로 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우리 민족은 다른 어느 민족보다도 복을 추구하는 민족입니다. 집을 짓고 상낭식 할 때에 맨 위에 용마루 그 밑에다가 복복자 써놓는 거 여러분 아시죠? 베갯마루에다가 복복자, 주발에다가 수저에다가 복복자 없는 곳이 없이 그저 보이는 곳마다 다 복복자 써놓고 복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나무에도 가서 절하고요, 바위에 가서도 절하고, 해와 달에게도 가서 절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집에다가 만들어 놓고요, 아랫목에다 만들어 놓고, 장독대에다 만들어 놓고, 그저 가는 곳마다 만들어 놓고 복을 빌어요. 우리 민족이. 그런데 그렇게 해서 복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순종해야 복을 받는다. 하나님 말씀합니다. 들어와도 나가도 내 산업 모든 곳에 내가 복을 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것이 복이고요. 우리의 가장 큰 복은 지옥 갈 백성 천국 가게 하시고 마귀의 자녀 하나님 자녀 되게 하신 그것이 가장 큰 복인 줄 믿습니다. 이보다 더 큰 복이 없어요.
아멘.
나머지는 하나님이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더불어 주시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너스로 주시는 거죠.
아멘.
하나님 자녀들에게. 그래서 말씀을 읽고 듣고 쓰고 암송하고 묵상하면서 늘 삶에 적용하면서 살아야 돼요. 7절 말씀 같이 읽을게요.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아멘. 적군이 아무리 치러 들어와도 들어와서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다 도망가고 맙니다. 아람나라 군대가 쳐들어오는데요. 엘리사가 그 아람나라 군대들의 눈을 다 감기우게 합니다. 예? 그리고 잘 먹여가지고 다시 돌려보내는 거 보세요. 다윗이 가는 곳마다 승리하고 가는 곳마다 이기게 하시리라. 이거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 어린 다윗이 그 양칠 때 쓰는 물매, 그 바둑돌 돌멩이를 던져가지고 적장 골리앗을 물리친다는 게 뭐 말이나 됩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하나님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물러가리라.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그러니까 적들이 쳐들어왔다가도 다시 물러간다는 것입니다. 사단의 세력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지금 영적 전쟁하는 그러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영적 전쟁에서도 내가 깨어서 바로 서 있기만 하면은요, 사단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물러갈 줄 믿습니다. 그래서 늘 깨어서 영적인 힘을 길러야 돼요. 힘이 있으면 물러가는 거고 힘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힘이 없으면 먹히는 겁니다. 약육강식입니다. 그래서 힘을 길러야 돼요. 영적인 힘을. 지금 영적 전쟁이 얼마나 치열한지 모릅니다. 제 다음 주일 메시지 제목이 영적 전쟁입니다. 여기에서 지면은요, 우리는 아무리 세상의 모든 삶이 윤택하게 부요하게 출세 성공하게 돼도 지는 겁니다. 성완종이 보세요. 그 사람 장로입니다. 무기 거래하다가 그렇게 저기 이규태 감옥에 들어간 사람 보세요. 그 사람도 장로입니다. 여러분, 장로는 뭐합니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하면은요, 다 마귀 밥이 되는 거예요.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하면 어김없이 마귀의 밥이 되고 맙니다. 조롱거리가 되는 거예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물리쳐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힘과 능력을 믿고 오늘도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귀의 힘을 물리쳐야 돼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역사입니다. 10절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아멘. 28장 12절은 정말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귀한 말씀인데요. 다시 보세요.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바꿔 말하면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아멘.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입니다.
하늘에 무엇을 여사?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여러분, 하늘나라에 보물 창고가 있습니다. 이거 믿습니까? 하늘나라에 보물 창고가 있어요. 보고는 보물 창고인데요. 보물 창고가 아름답게 잘 예비되어 있습니다. 이 하늘의 아름다운 보물 창고를 하나님이 여시기를 원하시는데, 내가 누구에게 열어서 이 보물 창고를 열어서 보물들을 나누어 줄까? 하나님은 그거 지금 찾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보물 창고의 문을 열어서 보물을 내려줄 사람을 찾는데 그릇이 있어요. 그릇. 담을 그릇이 있어야지. 그릇은 있는데 그릇이 지저분한 사람도 줄 수가 없어. 작은 사람은 작은 것만큼밖에 받을 수가 없어요. 자, 하늘의 보물 창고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준비만 되어 있으면 열어주시는 거예요. 열어주셔. 록펠러에게, 카네기에게, 완너메이커에게, 빌 게이츠에게 하나님이 열어서 막 주시는 거예요. 하늘의 아름다운 보물 창고 하나님이 여셔야 되는데, 열게 하는 건 누구 몫이에요? 열게 하는 건 내 몫이요, 내 몫. 우리가 왜 하나님 기뻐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보물 창고를 여시게 내가 하는 거예요. 내가. 그래야만 하나님이 그래 됐구나, 내가 너에게 창고문을 열어서 주어야 하리라. 열어가지고 주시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케 하시고 하늘의 보물 창고를 여실 수 있게 하기를 원합니다. 이거 우리가 하는 거, 우리가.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돼. 그러니까 내 욕심과 욕망에 사로잡혀서 그렇게 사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생전 안 여셔. 생전. 여러분, 아간이를 보세요. 아간이 절대로 그거 갖다가 취하지 말라 그랬는데 욕심과 욕망이 사로잡혀서 자기 장막 밑에다가 그냥 파고 그 시날산 외투 갖다가 묻어둬가지고 자기만 망한 것이 아니라 자기 온 가족이 망하고요. 그 다음에 무슨 성? 아이성 전투에서 참패하고 맙니다. 우리의 욕심과 욕망은 나를 망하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제목은요, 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쓰임받는 도구가 되기 위해서 그런 기도를 하시면 나머지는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주셔요? 더불어 보너스로 주시는 거예요. 어디에서 알 수 있어요? 열왕기상 3장에 거기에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립니다. 다 드리고 나서 하나님 말씀하세요. 내가 네게 무엇을 줄거 너는 구하라. 우리 두 번째 1000번제가 다음 주에 끝나는데요. 세 번째 1000번제 할 겁니다. 그랬는데 솔로몬이요, 저는 어리니까 백성을 잘 좀 다스릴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래요. 너는 부와 수와 잘 먹고 잘 살고 출세하는 이런 거 뭐 구하지 않고 너 지혜를 구했구나. 그 구한 것이 내 마음에 맞았다. 내가 구한 지혜를 너에게 줄 뿐만 아니라 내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화도 내가 너희에게 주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솔로몬은요, 지혜의 왕이 되었고요, 전무후무한 엄청난 영화를 누리는 그런 왕이 됩니다. 전도서 읽어보면은요, 솔로몬이 갖지 아니한 것이 없고 해보지 아니한 것이 없고요, 인간으로 살 수 있는 건 다 해봤어요. 그래도 인생의 결국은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것이다. 그것이 인생의 결국이다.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바람을 잡는 것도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냐, 아니면 내 욕심과 욕망을 위한 것이냐, 나의 출세 성공이 나를 위한 것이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냐, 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주께 묻고요. 혹시라도 하시라도 내 개인적인 영광을 위한, 내 가문을 위한 것이라면 내려놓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면 하나님의 역사의 동참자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면 다 내려놓고 죽음의 길이라도 가야 됩니다. 이게 성도의 바른 길입니다. 이러한 가르침, 이러한 우리의 신앙이 제대로 뼈대로 굵어져서 자라나지 못했기 때문에 한국교회는 지금 내리막길을 가는 것입니다. 개인주의적으로 너무 팽대해져 가지고요. 얼마나 이기주의적으로 지금 이렇게 됐는지 몰라요. 그래서 신뢰를 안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제 다시 바뀌어져야 돼요. 변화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늘의 보물 창고를 여셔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어요. 이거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나는 다만 심부름했어요. 수종 들었어요.
고백이 나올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13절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14절 같이 읽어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아멘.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14절까지의 말씀과 15절부터는 너무 달라요. 달라도 너무 달라요. 순종하면 축복이지만 불순종하면 저주가 임한다고 하는 말씀을 무려 3배, 4배나 넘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45절 한번 볼까요? 45절, 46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네게 명령하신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므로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와서 너를 따르고 네게 이르러 마침내 너를 멸하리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징과 훈계가 되리라. 아멘. 58절 59절 한번 다 더 읽고 마치겠습니다. 58절 59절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일 것이라. 아멘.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 부여잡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자리에 우리가 나아가서 하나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여시사 우리가 그 은혜의 그 축복의 동참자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하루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말씀대로 듣고 순종하며 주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복을 누리기에 부족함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다시라도 혹시라도 불순종하는 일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